물 없냐? 괜찮네. 제가 생각하는 진짜 그 똥덩어리들, 밥 먹고 똥 싸는 캐릭터들이 셋이 있는데, 안톤, 크베타, 에밀리아라고 이 똥총사가 있어요. 3똥사. 얘네들이 할 수 있는 건 먹고 자고 싸는 기본적인 일이죠. 생각보다 굉장히 힘들었어. 안톤의 장점은 일단 굉장히 체력이 적기 때문에 빨리 아픕니다. 장점이죠. 두 번째로는 인벤토리 칸이 8개밖에 없어서 항상 들고 올 게 부족합니다. 세 번째는 행동이 느려서 그 표적 같은 거 피할 수가 없어. <laughs> 고통스러웠어요, 정말. 그 정도? 알약. 이거. 아이씨, 이 정도면 많이 줬잖아. 아, 진짜 너무한다, 너. 이거. 헉, 아니야. 알약 빼. 알약. 너. 이걸 빼. <clears throat> 아이, 잠깐만. 담배 빼봐. 어? 이래도 되네? 알약이 얼마 비싼 거야, 이거? 이 정도? 우와. 에? 뭐라도 더, 아니야, 없네. 근데 안톤이 멘탈이 좋아, 멘탈. 원래 조용한 집이라던가 좀 이렇게 멘탈이 쉽게 나가는 곳들이 있는데 얘네는 그런 거 대놓고 털어요. 멘탈 짱이에요, 멘탈. 약한 사람들을 괴롭히는 재미가 있어, 얘네들이. <laughs> 지네도 약하니까 약한 사람을 괴롭히는데 꺼리낌이 없어, 얘네들은. 대단한 애들이에요, 대단한 애들. 아픈 노인, 막 이렇게 힘없는 사람들 <laughs> 다 그냥 쑤시고 다녀요, 얘네가.
가자. 참고로 조용한 집에서 아이템을 너무 많이 훔치면 이 할아버지가 자살해. 지금 자살했다. 아이템 너무 많이 가져가면 자살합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애도의 뜻을 가지면서 나머지까지 다 털어줍시다. 어쩔 수 없었어. 나도 살아야 했기 때문에. <laughs> 이건 살아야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는 행동이야. 이게 나와요, 이게. 눌러보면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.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남겠어. 자기 합리화예요. 자기 합리화 개쩝니다, 진짜. 이 할아버지. 그 캐릭터 설정에 보면은 살기 위해서는 무엇이든 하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어요. 초능력님 어서오세요. 근데 이런 의지가 있기 때문에 마크님 어서오세요. 이 할아버지 같은 사람도 40일 버티는 거지. 이 정도 의지 없으면은 못 버텨. 이게 나이를 먹어서 몸의 활동에 지장이 있으면 다른 쪽으로 해야 돼요. 담배. 이 할아버지로 군사기지 못 털어. 그리고 군사기지 <laughs> 로만 같은 애는 군사기지 터는데 쉬운데 할아버지로는 못 털어. 약해서. <laughs> 딱 봐도 이거 봐봐. 움직이는데 파동 봐봐, 파동. 소리도 엄청 크고 움직이는 시한폭탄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털 수 있는 곳이요. 있죠. 근데 이제 자기보다 약한 사람들, 할아버지 할머니들을 터는 거지. 자기도 할아버지 할머니지만 자기보다 더 약한 사람을 터는 거야. 약육 강식의 세계. 급습? 됐어. 내가 할아버지로 윤락가 갈 수 있냐고? 윤락 못 털어.
밥 먹자. 밥 먹을 시간이에요. <laughs> 할아버지로 윤락가는 좀 무리라고 생각합니다. 자, 밥 먹자. 구구구구구구 구구구구. 근데 <laughs> 제가 최강 조합이요. 그러니까 생존을 위한 조합인지 아니면은 전투를 위한 <laughs> 조합인지 다 다르죠. 근데 그냥 내 맘대로 하기 좋은 거는 로만이랑 브루노랑 로만, 브루노, 에리카를 껴야 되나 말아야 되나? 로만, 브루노, 에리카 그거 있잖아요. 근데 그 조합으로만 따지면 로만, 브루노, 에리카가 좋긴 하죠. 친구 말로는 마린도 괜찮대요. 마린. 내 생각에도 마린 글쎄 나쁘지 않을 수 있고 좋을 수... 근데 이게 로만, 브루노, 아니 근데 로만, 브루노, 에리카 조합은 별로 안 좋아. 왜냐면 로만, 브루노, 에리카는 셋이 다 인벤토리 창이 10개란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그 로만으로 집을 쳐들어간 다음에 애들 다 털고 나서 이제 자원 회수를 해야 되잖아요. 그 회수 속도가 너무 늦어. 그래서 그 뭐냐, 힘센 애들 딱 둘이 있는데 소방관하고 공사장, 그 공사장 아저씨랑 소방관 아저씨 이 둘이 그 게임으로 따지면 전사 같은 아저씨들이잖아요. 전사? 격수 말고 전사. 진짜 탱커 아저씨들이 그 짐을 빨리빨리 날라줘야지 게임이 쉽게 풀리죠. 에밀리아 드디어 <laughs> 완치됐어. 참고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조합은 개 쓰레기 조합이기 때문에 어떤 4명인지 4명, 처음부터 4명 하는 거요? 괜찮죠. 아니, 4명이 그게 근데 그 아마 1회차 깨면 나온 그 4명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. 그 4명 그 사이에 브루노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좋지 않은 조합이에요. 생각보다 그렇게 좋지 않아. 질라타가 멘탈 케어는 잘 해줄 수 있겠지. 질라타가 멘탈은 케어해줄 수 있을지 몰라도 그게 밥이 안 돼. 밥을 만들 수가 없어.
브루노가 <laughs> 그게 요리사가 되게 사기인 게 이 게임에서 음식 자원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근데 브루노는 그 음식 자원을 2배로 만드는 스킬이 매우 뛰어나. 사기야, 사기. 브루노 사기예요. 인정합시다. 개인적으로 브루노가 사기인 것 같아. 브루노는 그리고 제 이번에 유튜브에 올릴 건데 제 브루노가 이번에 그 구조되기까지 5명을 잡아먹고 구조를 했어요. 그걸 유튜브에 이제 올릴 건데 <laughs> 정말 할 말을 잃었습니다. 아, 그거 기본이죠? 브루노 팝을 카티아? 카티아 할 거예요, 카티아. 기자 말하는 거죠? 그 협상 잘하는 기자는 트레이드 할 때 조금 더 좋아, 조금? 진짜 조금 더 좋아. 거기서 누굴 받냐고요? 그거 정할 수도 없잖아요. 그냥 들어온 대로 해야지. 로만 브루노 소방관 그 조합이 있나? 그 조합 안 나올 텐데요. 내가 알기로 그 로만이 아니라 파블 브루노 소방관 아니에요? 그 두 번째 거가 파블 브루노 소방관인데, 마르코, 소방관이 마르코, 파블 브루노 마르코 조합. 그 조합 되게 탄탄하고 좋아. 굉장히 좋아요. 인정해요. 그 조합은 깨기 좋아요. 로만은 딱 하나밖에 없어. 지금 내가 본 거는 로만 에리카 브루노 조합. 그거는 개 깡패 조합이라고 하죠. 깡패 조합이에요, 깡패 조합. 그걸로 군사기지 털고 막 윤락가 털고 총 가지고 애들 다 쏴 죽이고 그런 거 할 때 쓸만해요. 그런 거 할 때 좋아. 애들 다 쏴 죽이고 막 이런 거 할 때 나쁘지 않지. 근데 지금 제가 쓰는 조합은, 자, 인벤토리 창을 보면은 <laughs> 8칸, 8칸, 10칸이죠. 고통스럽습니다, 정말. 군사 전초기지는 이 조합으로는 털기 너무 힘들 것 같아요. 털려다가 멘탈 깨지고 사람 죽고 그렇게 할 바에 그냥 안전하게 이런데 저격수 이런데 털지. 여기에 나무도 많은데 나무나 다 가져오자. 겨울을 날라면 나무가 많이 필요해.
내가 이번 <laughs> 초회차에 나는 그걸 몰랐어요. 그러니까 난 이 시체 있는 곳까지 가야지 저격수가 총을 쏘는 줄 알았는데 이 스나이퍼 존까지만 가도 쏘더라. 이렇게 이러고 기다리면 오케이. MRN님 어서오세요. 오케이. 오케이. 그래, 이 정도 속도는 돼야지. 아까 안톤으로 하다가 총 맞고 진짜 게임 터질 뻔했어. 이게 <laughs> 안톤은 느려가지고 이 달리질 못하니까, 그러니까 할아버지라서 달리질 못하잖아요. 가다가 총 맞고 죽을 뻔했어요. 부상당해가지고 한 열흘 동안 계속 누워있었어. 근데 그렇게 누워있다 보니까 사람이 바뀌더라, 사람이. 나중에 이제 병원 털고 막, 병원 털면 원래 멘탈이 날아가는데 이 할아버지 병원 털면 자기 합리화해요. 털 수밖에 없었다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그나마 괜찮다고 생각해요. 그런 것도 없었으면 안 되지. 일단 얘네 자체가 조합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얘네 조합은 <laughs> 특이하게 약한 애들을 털어도 멘탈이 안 깨져요. 자기보다 특별하게 막 약한 대상이 아니라 자기랑 비슷한 대상이라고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멘탈이 안 터져요. 대신에 이 조합이 되게 기술력이 필요한 조합임에도 불구하고 그게 없어. 기술력이 필요한 조합임에도 불구하고 초반에 톱니바퀴가 안 나와. 그게 진짜 짜증나요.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초반에 저 할아버지 아줌마 둘이서는 기지를 지킬 수가 없어. 어떻게 되냐면 기지를 지키면 맨날 털려. 저거 할아버지가 너무 능력치가 안 좋아서 됐다. 지금 할아버지 능력치가 너무 안 좋아서 애들이 침략을 올 때마다 털리니까 무조건 방어벽부터 깔아야 돼. 그런데 이제 방어벽 다 깔고 그 다음 업그레이드를 해서 강철문까지 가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톱니바퀴가 너무 안 나와. 진짜 안 줘요, 그냥 톱니바퀴를. 그게 큰 문제지. 아, 안톤 할아버지. 안톤은 이제 아프기 시작하면 답도 없어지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
바이오. 바이오 아무도 안 떴어. 로만은 다른, 솔직히 로만하고 얘랑 <laughs> 비교하는 게 안 되죠. 로만하고 어떻게 얘랑 비교해. 안톤이랑 로만은 비교 대상이 아닙니다. 아싸, 쥐고기. 아, 물. 안톤이 <laughs> 쥐가 잘 잡히긴 잘 잡힌다. 내가 지금 아까 엄청나게 많이 털렸다 그랬잖아요. 고기를 한 8개가 털렸어. 고기 8개에 통조림 2개 정도 털렸으니까 식량을 거의 10개 털렸는데도 이만큼 쌓인 거 보면 쥐 하나는 진짜 잘 잡네요. 근데 중요한 게 있어. 이 쥐를 잡으려면 이 쥐덫이 잠깐만, 너가 하면 안 되지. 이 쥐덫이 그 톱니바퀴가 10개가 필요한데 그 톱니바퀴가 안 나와. 톱니바퀴가 안 나와. 그래서 내가 진짜 빡쳤어 아까. 톱니바퀴가 안 나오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네. 지금 물이 필요하죠? 물 줘. 물 10개. 나무. 나무 다 내놔. 총알. 총알 필수. 총알 필수예요. 총알. 총알이 왜 필요하냐면 얘네는 그 자기 집을 자기가 방어를 해야 되는데 총 없이는 방어가 안 돼. 무조건 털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담배 필요 없어. 얘네 조합은 담배가 필요 없는 게 장점이에요. 그게 좋아. 그러니까 안톤이 금욕주의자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먹어. 아, 거래. 땔감.
아, 이걸로 안 돼? 이걸로도 안 돼? 딴 거 가진 게 별로 없는데. 이제 점점 이제 거의 <laughs> 필요한 최소한의 물건만 남고 있죠. 이게 하나씩 하나씩 줄여가는 게 이 게임의 목적이에요. 이게 태엽이 어느 순간부터는 그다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씁시다. 난로? 난로 2개 쓸까? 친구 말로는 난로를 2개 쓰면은 더 좋다고 하는데 <laughs> 잘 모르겠어. 해볼까? 난로를 2개 쓰면 진짜 좋을까? 아, 이거 하나 팔까? 알약으로 안 된다고? 저기요, 지금 제가 뭘 건넸는지 알아요? 알약이 알약. <clears throat> 아니, 너무 비싼 거 아닙니까? 뭐야 이거? 왜 이렇게 비싸? 하지만 빠루는 10개나 들어? 빠루가 고장날 때가 돼가지고 <laughs> 어쩔 수 없이 하긴 했는데. 물 10개. 물이랑 나무가 더 부족하지. 난로를 하나 더 만들어 볼까? 투난로.
투날로 하기 좀 아까운데. 지금요? 한 명 더 받을 수 있을까? 의문이 가긴 한다. 그러고 보니까 나 왜 도끼가 없지? 도끼를 못 만들었어? 총이 없어서? 아니, 그 총기 부품이 없어서 도끼를 못 만들었어. 도끼가 있으면 굉장히 편해요. 게임이 확 쉬워져요. 이 <laughs> 부품 업그레이드를 하는 이유는 오로지 도끼 때문에. 도끼. 총기류 있나요? 없어? 아, 있네. 4개? 나 하나 있니? 하나 있죠. 다 사면 살 수 있어. 알약을 주긴 싫은데. 하, 알약 주기 싫은데. 나무. 이거 다 줘. 하나만. 하, 됐어. 지금 한 명을 더 받으면 내가 유지를 할 수 있을까 걱정이 돼. 이게 음식이 고기가 <laughs> 문제가 아니야. 문제가 고기만이 문제가 아니에요. 이제 물이 부족해, 물. 나는 맨 처음에 물은 안 사도 될 줄 알았어. 이걸로 만들면 되지 이 생각하고 있다가 큰 오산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. 물을 사야 돼요. 물 필요해요, 필요. 물 이꼴 고기. 물을 고기로 바꾸는 것과 거의 마찬가지의 효과이기 때문에. 오케이. 내일 먹지 뭐. 애들 지금 재워놓고. 오케이. 장작. 아, 8시.
교차로. 교회는 잘못 갔다가 총 맞고 죽어.